여기는 연지곤지 부부메모리얼 댁에 왔습니다. 왜 왔냐면 놀러 왔습니다. <laughs> 야, 근데 덩치를 보니까 저희 여름이는 덩치가 아니네요.
얘는 우리 첫째 그래. 어, 에이치씨엠 앓고 있고요.
아, 예, 어, 예, 예, 어,
그래도 겉보기에는 아픈지 모를 만큼 건강해 보여요. 그리고 우리 집 서열 일 위고요. 지금 일곱 살 돼가요.
어, 아이고, 아이고, 어르신 안녕하십니까.
그런 거, <laughs> 그런 거 찍은 동안이에요.
<laughs>
잘생겼어요. 눈도 동글동글하게.
어,
스코티시 스트레이트예요.
아, 이쁘네요.
어, 호영민서님이 되게 마음에 드나 봐요.
요, 뒤집기까지. 제가 좀 잘생겼지 않습니까?
<laughs> 원래는 조금 사람을 가리는데 어, 막 꼬리도 대고 애교 떠는 거 보니까 마음에 드나 봐요.
예, 아. <laughs>
<laughs> 그리고 얘는 저희 집에 두 번째로 온 또망이.
어, 다들 배 발라당 발라당 뒤집고. <laughs>
<laughs> 이제 두 살 돼가요.
어,
저희 또망이는 먼치킨 폴드고 이제 두 살 돼가고, 어, 애교도 많고 사람도 좋아하고, 어, 조금 까탈스럽기도 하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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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그리고 저희 삼식이는 이제 저희 집에 이 년 넘어서 왔어요.
덩치가 제일 큰 모양이에요. 어,
그 전까지 전 주인이 키우다 개인 사정 때문에 못 키우겠다고 이제 다른 데 구하는 거 저희 아는 지인이 저거 해서 저희가 안쓰러워서 데려왔는데,
아이고, 참. 상처가 아닌데도 성격이 되게 좋네요.
성격은 좋은데 조금 소심한 감도 있고 욕심, 이게 뭐, 뭐의 문제인지 모르겠는데 욕심이 좀 있어요.
예.
소심하고 그런 거 빼면은 얘도 성격도 좋고 보기만 이렇지 되게 말랐답니다.
아, 그리고 제일 큰 고양이, 어, 제일 큰 고양이 게임 끝나신 모양이네요.
이래요. <laughs>
<laughs> 제일 큰 고양이 뒷모습 찍으려고 했는데, 아, 설명이 너무 길었네.
죄송합니다. 죄송해요.
<laughs> 아, 저는 게임 같은 거 안 하고, 그, 순수하게 오버워치. <laughs> 게임 말고, 순수하게 오버워치요.
너, 님도 순수하게 롤.
<laughs> 롤.
<laughs> 그지?
음, 안녕. 얼굴만 보고 간다. 다음에 보자.
호영민서님한테 꼬리 대더라.
꼬리대?
어, 어.
얘가?
와.
샥 가갖고 먼저 딱 다리에다가 꼬리를 대던데?
제가 좀 워낙 잘나다 보니까 그냥 잘난 게 아닌 거예요.
어, 그 쉽게 일어나는 일은 아닌데요.
두 분께서 저희 양패님들에게 좀 증언을 좀 해주시지요. 제가 그냥 잘생긴 게 아니고 억수로 잘생겼다고. <laughs>
아, 아 나는 바쁜 것 같아.
음, 음, 또망아,
<laughs>
제가 눈물이 좀 많습니다.
또망아,
<laughs>
또망아.
저 반또 증언.
증언해봐.
증언. <laughs> 증언해줘. 응, 잘생겼지?
증언했어.
얼굴아봐. <laughs> 지금 호영민서의 민폐 현장을 보고 계십니다. <laughs> 그래, 다음에 보자.